안녕하세요. 김성학 변호사입니다. 저는 대한변호사협회 공식인증 제주 형사전문 변호사이자 제주지방법원 재판부별 국선변호사, 제주지방법원 논스톱 국선변호사를 역임하면서 수많은 음주운전 사건의 변론을 성공적으로 수행해왔으며 현재 다수의 음주운전 사건을 수임하여 변론하고 있습니다. 최근 사회적으로 음주운전에 대한 처벌이 강화되면서 특히 재범자의 경우 실형 선고 가능성이 매우 높아졌습니다. 단순한 벌금형이나 집행유예로 끝나는 초범과 달리 두 번째 이상 적발된 경우에는 법원이 엄격한 시각을 가지고 판단하기 때문에 사전에 충분한 법적 대응을 준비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오늘은 음주운전 재범으로 인한 실형 선고 가능성을 줄이는 방법에 대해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도로교통법 및 특정범죄가중처벌법에 따르면 음주운전 재범은 2회 이상 적발된 경우 가중처벌을 받습니다. 징역형 가능성이 크며 벌금형으로 종결되는 사례는 드뭅니다. 3회 이상 재범의 경우에는 실형 선고 가능성이 대단히 높습니다. 특히 최근 법원은 사회적 경각심을 높이기 위해 초범이라도 사고를 동반하거나 고농도 적발 시 실형을 선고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따라서 재범이라면 법원이 더욱 엄격한 시각에서 판단한다는 점을 명심해야 합니다. 실형을 피하기 위한 핵심 대응 전략으로는 첫 번째는 조기 선처를 준비하는 것입니다. 수사 초기 단계에서부터 피해자 유무, 사고 여부, 혈중 알코올 농도 수치 등을 분석하여 법원이 감안할 수 있는 유리한 사정을 최대한 확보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사고가 발생하지 않았고 단속에 순순히 응했다면 재범이지만 위험성을 줄였다는 점을 적극 어필해야 합니다. 두 번째는 피해 회복 및 합의입니다. 만약 사고가 발생하여 인명피해나 재산피해가 있었다면 피해자와의 신속한 합의가 실형 선고 가능성을 줄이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합니다. 합의금을 지급하고 진심 어린 사과와 치료비 보상 등을 통해 피해자의 처벌 불원서를 받을 수 있다면 양형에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재활 의지 및 재범 방지 대책을 제출하는 것입니다. 법원은 단순히 처벌을 피하고 싶다는 태도보다는 다시는 음주운전을 하지 않겠다는 구체적인 의지를 확인하려고 합니다. 알코올 중독 치료 프로그램 참여, 금주서약서 작성, 보호관찰관 면담 자료, 직장 내 음주 예방 교육 수료증 등을 통해서 재범 가능성이 낮다는 점을 법원에 설득력 있게 전달할 필요가 있습니다. 네 번째는 선처 탄원서를 확보하는 것입니다. 가족, 직장 동료, 지역사회 인사들의 탄원서는 피고인의 생활 기반과 사회적 관계를 보여주며 실형 대신 집행유예나 사회봉사명령으로 대체될 가능성을 높여줍니다.
음주운전 재범은 그 자체로 실형 가능성이 매우 높은 중대한 사안입니다. 그러나 사고 유무, 피해 회복, 재범 방지 노력, 선처자료 준비, 변호인의 전문적인 조력을 통해 충분히 집행유예나 벌금형 등으로 선고 결과를 달리할 수 있습니다. 현재 음주운전 재범에 대한 법률적 도움이 필요하시다면 언제든지 제주 음주운전 변호사 김성학 법률사무소를 찾아주시면 신속, 정확한 해법을 제시해드리겠습니다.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여러분의 권리를 지키고 언제나 신속하고 정확한 해법을 제시해드리는 김성학 변호사입니다. 감사합니다.